지난번 뱃살 줄이는 주사 삭센다에 이어서 오늘의 주제는 뱃살을 줄이는 식사입니다. 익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잘 실천하지 않는 것들만 모아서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네의사 닥터윤입니다. 뱃살 줄이기 프로젝트 첫 번째, 하루 세끼 식사 잘 챙겨 드세요. 다이어트를 하신다고 한 끼, 두 끼만 드시는 분들 열의 아홉은요 다 실패하시고 다들 안 그런다고 하시겠지만 나도 모르게 중간에 배가 고파 간식을 더 챙겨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사를 하실 때는 탄수화물, 즉 밥의 양은 줄이시고요. 반찬은 골고루 드시는 게 좋습니다. 활동량이 많은 낮에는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하니까 아침과 점심은 적절하게 드시고요. 하지만 이제 휴식을 해야 되고 잠을 자야 되는 저녁, 이때는 너무 든든하게 드시면 안 되겠죠. 그러나 대부분 정반대로 하십니다. 저녁을 많이 드시게 되면요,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다 사용되지 못하고 남은 것들이 여러분의 뱃살 이곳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특히 야식으로 인한 체중 증가, 이것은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 이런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저녁 식사는 배고픔을 잊을 정도로만.
Yes.
두 번째, 천천히 드세요. 너무 빨리 식사를 하시게 되면 위장관이 부풀어져서 생기는 물리적 포만감은 금방 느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께서 방금 드신 음식이 소화가 되고 위장관을 통해 흡수가 되면서 점점 포도당 농도를 올려서 생기는 생화학적 포만감, 즉 뇌의 포만 중추를 건드리는 생화학적 포만감까지는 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우리의 뇌가 아, 밥을 많이 먹었구나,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는 생화학적 포만감까지 느낄 때면 이미 위장관은 과부하에 걸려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빨리 드시게 되면요, 적절한 식사량을 결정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지나갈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야채를 많이 드세요. 야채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섬유질, 이 섬유질은 천천히 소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혈당을 많이 올리지도 않고요, 장 건강뿐만 아니라 비만 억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따로 프리바이오틱스에 관한 내용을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튀긴 음식은 안됩니다. 튀김 정말 맛있죠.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라는 유명한 말도 있듯이 말입니다. 그렇지만 튀긴 음식에는 몸에 좋지 않은 트랜스 지방산이 너무 많습니다. 동물성 기름이든 식물성 기름이든 심지어 몸에 좋다는 올리브유도 튀기는 순간 트랜스 지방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이 트랜스 지방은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위험인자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높이고요. 반면 방어인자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감소시켜서 관상동맥질환이나 동맥경화 같은 혈관질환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디저트를 메인 요리처럼 생각하지는 말자. 언제부터인가 디저트 문화가 많이 유행이 되면서 식사보다는 이 디저트를 많이 더 챙기시죠. 음식의 양뿐만 아니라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말입니다. 더군다나 방금 식사를 하셔서 혈중 포도당이 많이 높아져 있는데 추가로 들어오는 이 디저트, 단당류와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여러분의 뱃살로 바로 직행합니다. 디저트는 과일 한 조각에 아메리카노 한 잔 정도로만. 여섯 번째, 자, 이제부터 여러분의 음료수는 물, 보리차, 아메리카노만. 달달한 과일 주스, 시럽이 들어간 커피 속에는 액상과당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문제는 이 액상과당이 혈중 포도당 농도를 바로 올리지 않기 때문에 포도당 농도에 따라서 움직이는 생화학적 포만감이 거의 없다는 거죠. 따라서 과당이 들어간 음식, 과일, 음료수는 스스로 제한을 두지 않으면 포만감 없이 계속 먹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과당은 이 간에서만 대사가 되기에 너무 많은 과당 섭취, 지방간을 유발하는 주범입니다. 여러분께서 무심코 계속 드시고 계시는 이 음료수, 여러분의 간을 살찌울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물을 자주 마시자. 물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대부분 대사의 작용에서 이 대사 과정을 원활하게 해줄 뿐 아니라 우리가 먹은 물을 이 대사하는 과정에서 칼로리를 더 소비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신 물이 우리 몸을 운동시키게 만드는 거죠. 게다가 야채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이 물을 흡수하면서 점점 부풀어져서 포만감을 더 느끼게 하고 장 운동도 잘 하도록 도와줍니다. 모든 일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보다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스 대처를 더 잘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요, 우리 몸은 긴장이 되고 떨리고 흥분이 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더 나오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여러분의 몸속에 지방 덩어리를 쌓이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의 뱃살, 즉 당신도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